안녕하세요. 정교수의 미주알고주알 시간, 생명과학 2 단원 2 생명체의 구성물질 해가지고 단원 2의 강의를 한 지 이제 오늘이 세 번째 강의예요. 세 번째. 그래서 저번 시간에 우리 간단하게 탄수화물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했는데, 오늘은 탄수화물 조금 더 공부를 하고 나머지 뭐 지방, 지질이라든가 그 다음에 단백질, 핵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수화물이라는 것은 원래 뜻 자체가 탄소, 카본에 물 분자가 붙어 있어요 라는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물 분자 하면 H2O잖아요. H하고 O, 수소하고 산소, 거기에다가 이제 C가 붙어 있으니까 C, 탄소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탄소 C에, 실은 C에 H2O가 붙어 있어요. 요게 이제 탄수화물의 정의예요. 실은 탄수화물의 정의. 그래서 다 뭘로 이루어져 있죠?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탄수화물을 하는 일이 두 가지다. 하나는 에너지원으로 쓰인다. 요게 이제 산화되면서 에너지를 내놓는다. 그래서 1g당 보통 한 4kcal의 열량을 내놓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능은 뭐냐? 그러면 어떤 구조적인 물질 만들 때 쓰인다. 특히 식물이 많이 이용을 한다. 뭐 그런 얘기 했어요. 그래서 구조물, 에너지하고 구조물을 만들 때 쓴다. 에너지하고 구조물 만들 때 쓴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당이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거, 요거는 이제 단당류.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거, 이당류, disaccharide라고 해요. 영어로 disaccharide, di라는 것이 두 개다라는 뜻이거든요. Disaccharide, 이당류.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당이 여러 개 붙어 있어. 그런데 뭐 한 3개에서 한 10개 정도 붙어 있으면 우리는 올리고당이라고 해요. Oligosaccharide. Oligo라는 게 뭐 엘리베이터가 오르고 내리고 이게 아니고, oligo라는 영어, oligo라는 뜻이 a few, 몇 가지, 몇 개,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두 개까지는 이당, 뭐 이당류 이렇게 얘기하지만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막 이렇게 붙어 있으면 올리고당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요게 이제 뭐 10개 이상, 20개 이상, 아니면 수백 개 이렇게 붙어 있으면 다당류 이렇게 분류를 하죠.
그런데 이제 단당류도 이 탄소가 3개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것을 3탄당, 4개로 이루어져 있다, 4탄당, 5개로 이루어져 있다, 5탄당, 6개로 이루어져 있다, 6탄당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자연계에는 이 탄소가 6개가 모여서 된 당, 요 6탄당이 제일 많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평소에 이제 들어본 그 포도당 하는 게 바로 6탄당이에요. 탄소 6개가 모여서 당 하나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포도당, 영어로 glucose, 포도당. 포도당. 그 다음에 이제 요 포도당 그 밑에 구조식이 있는데, 포도당은 카본이, 탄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6개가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이제 표현하는 방식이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 가운데처럼 표현하는 방식, 아주 심플하게 세 번째로 표현하는 방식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교과서 같은 데 보면은 가운데 요 방식을 제일 많이 써요. Haworth projection이라 해요. 약간 요 방법을 많이 쓰는데, 여기는 C를 표시를 안 했죠. 카본 요 탄소가 어디 있는지, 탄소는 다 여기 있어요. 여기 표현을 안 했지만 여기에 이렇게 C가 있어요. 근데 그냥 빨리빨리 그리고 표현을 하려니까 없애버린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육각형을 이렇게 그려놨는데, 앞에는 약간 두껍게 그려놨잖아요. 그리고 뒤는 조금 실선으로 이렇게 했고, 앞에는 이제 볼드하게 이렇게 두껍게 그려놨어요. 요건 뭘 의미하냐면 이 육각형 모양이 앞으로 향해 있다. 앞으로 향해 있다. 이게 육각형이 이렇게 육각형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해 주세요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떤 그 탄소, 여기 같은 경우는 수소가 위에 있고 이 OH 하이드록실기, 수산화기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밑에 있네요, 밑에 있네요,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 여기 2번 탄소 같은 경우에는 수소가 또 위에 있고, 요거는 OH기가 밑에 있고, 그 다음 1, 2, 3, 3번 탄소 같은 경우에는 요거 얘기인데, 3번 탄소인 경우에는 수산화기가 위에 있고 수소가 밑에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이게 번갈아 가면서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포도당이냐 갈락토스냐 뭐 이런 게 이제 좀 달라져요. 달라져. 그래서 오른쪽 그림 보면 포도당하고 갈락토스는 똑같이 6탄당이에요. 탄소 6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세 보면 알겠지만 H도 똑같아요, 숫자가. 그래서 C6 6개, H12 12개, H12. 헷갈리게 다시 씁시다.
C6H12O6. 그러니까 탄소 6개, 수소 12개, 산소 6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물론 6으로 나누면 요것도 모양이 어떻게 돼요? CH2O 6으로 나눠버리면, 그러니까 어떻게 표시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6 이렇게. 그러니까 포도당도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소, 탄수화물, 탄소에 물이 붙어 있는 놈입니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탄소에 C에 H2O 붙어 있어요. 단 C가 6개고 그러다 보니까 H가 12개고 O는 6개. 그래서 포당, 글루코스나 갈락토스나 C6, H12O6 똑같아. 구조식은 똑같아. 분자로 표현하는 것은. 그런데 막상 이런 구조식으로 그려보면 요 구조가 조금 다르죠. 여기 이제 분홍색으로 색칠해 놨는데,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1번, 2번, 3번, 4번 탄소에 수산화기가 밑에 있고 수소가 위로 이렇게 뻗어 있어요. OH기는 밑에 있고 수소는 위에 있고. 근데 바로 옆에 갈락토스라는 육탄당 요걸 보면 OH기가 거꾸로 위로 가고 수소가 밑으로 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때문에 달라진 거지. 그래서 요거는 포도당 글루코스라고 그러고 요거는 갈락토스라고 그래요. 근데 과당 fructose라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달라. 조금 더 좀 달라. 그래서 같은 육탄당인데 탄소가 6개짜리인데 어떻게 생겨먹었냐에 따라서 아주 미묘한 차이에 의해서 이제 종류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단당류에 제일 많은 것은 이제 막 얘기했던 포당이 가장 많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갈락토스라는 놈도 많이 존재하고, 과당도 많이 존재하고. 오케이? 자, 이 세 가지 종류는 다 단당류, 그 중에서도 육탄당, 탄소 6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거. 그러면 아까 그 핵산 DNA, RNA에 이렇게 보면 당이 또 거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박혀 있는데, 그 당은 탄소 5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5개. 그러니까 5탄당이죠. 물론 단당류인데 5탄당, ribose 혹은 ribose라는 놈이 거기 박혀 있어요.
보통 당 하면 탄소 6개짜리가 이제 머릿속에 탁 떠오르는데, 실은 탄소 5개짜리도 있고, 실은 자연계에 4개짜리도 있어요. 실은 또 자연계에는 탄소 3개짜리도 있어요. 우리 글리세롤 하는 거 있잖아요. 글리세롤. 액상으로 되어 있는데 좀 끈적한 점도가 있는 투명한 액체로 되어 있는데, 요거 글리세롤도 실은 3탄당이에요. 3탄당. 당, 그 카본, 탄소가 3개 모여서 만든 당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는 6탄당, 리보스는 5탄당, 다 단당류에 속해. 그 다음에 이제 이당류 하면 당이 2개 붙어 있는 걸 얘기해요. 단당류 2개가. 그래서 우리 자연계에 또 많은 거, 맥아당 혹은 엿당, 또 영어로는 maltose 이렇게 얘기하는 포당 2개가 붙어 있는 거예요. 포당 2개가 붙어 있는 거. 요것을 우리는 엿당이라고 해요. 엿당, 엿당. 맥아당이라고도 하고, 영어로 maltose. 포당 2개가 붙어 있어요. 포당 2개 붙어 있다. 그래서 요거를 maltose 혹은 맥아당이라고도 하고, 요거는 포도당 2개가 붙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젖당, 뭐 저번에 젖당 하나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제이콥하고 모노라는 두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는데, 이 대장균을 키울 때 포당을 못 주고 젖당을 줬더니 약간 주춤주춤 하면서 자라더라, 이제 그런 얘기 했어요. 그 젖당은 왜 주춤주춤하게 대장균이 자라게끔 했냐 알고 봤더니 이당류여서 그렇다. 이당류를 하려니까, 이걸 활용을 하려니까 가운데 잘라줘야 되고, 또 못 보던 포당 말고 갈락토스를 또 세포 안으로 끄집어 드려야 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니까 요 젖당을 이용할 수 있는 유전자 3개가 한꺼번에 발현된다. 이걸 조절을 했다. 스위치를 켰다. 이걸 이제 오페론이라고 그러는데, 하여간 그 얘기하면서 젖당 얘기했어요. 젖당은 2당이에요. 2당. 앞에 포도당, 두 번째 갈락토스. 젖당, 젖당, 젖당. 영어로는 락토스라고 그래요. 락토스, 락토스. 젖당은 포당에 갈락토스가 붙어있는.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이 있어요. 설탕. 우리 많이 먹는 설탕 있잖아요. 설탕은 요것도 2당인데, 요것도 2당인데 sucrose, 영어로 sucrose, 설탕. 이건 앞에 포당이 있고 뒤에 과당이 붙어 있어요. Fructose 과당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6탄당, 요것도 6탄당인데 약간 뭐 수소하고 OH기가 서로 배열이 좀 다르게 돼 있는 요 두 개의 당이 붙어 있는 2당이에요. 2당류.
오케이. 그래서 대표적인 이당류에는 맥아당, 엿당 하는 거, 그 다음에 젖당 하는 거, 젖당, 락토스. 그 다음에 설탕. 요거 이제 대표적인 이당. 그 다음에 이제 다당류가 있어요. 다당류는 아까 얘기한 대로 물론 이제 올리고당 빼고, 다당류는 자연계에서는 아주 포도당이 계속 붙어 있는 게, 포도당이 계속 붙어 있어. 여기 대표적인 게 녹말이에요. 녹말. 식물들이 광합성을 해갖고 포도당을 열심히 만들어 놓고 요걸 다 이어 붙여. 그리고 저장을 해놔. 저장. 세포 안에다 저장을 해놓을 때 녹말의 형태로 저장을 해놔. 그 녹말 구조를 보면 말이에요. 포도당이 계속 수백 개, 수천 개가 계속 붙어 있어. 계속 나래비 서 있다. 요걸 이제 녹말, starch. 그 다음에 우리 사람, 동물들도 포도당 열심히 먹고 남는 게 생기잖아요. 그러면 포도당을 다시 다 연결해, 붙여가지고 길게 만들어. 근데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녹말하고 우리 같은 사람이 저장하는 글리코겐이라는 구조물이 있는데, 화합물이 있는데, 이 글리코겐하고 약간 좀 달라요. 같은 포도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약간 좀 달라. 그래서 글리코겐하고 녹말은 약간 다르다. 그렇지만 다 다당류다. 포도당이 길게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셀룰로스, 우리 셀룰로스 저번에 잠깐 얘기했지만 구조물 만들 때 썼다. 식물들이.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포도당이 길게 연결되어 있어요. 포도당이 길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녹말하고 셀룰로스하고 포도당 길게 연결되어 있는 것은 똑같은데 포도당과 포도당을 엮는 요 방식이 틀려. 요게 이제 알파 결합이냐 베타 결합이냐에 따라서 하나는 녹말이 되고 있어요. 알파 결합으로 계속 연결되어 있으면 이것을 녹말이라고 그래요. 근데 녹말 혹은 글리코겐도 다 이 알파 결합으로. 근데 셀룰로스는 베타 결합으로 되어 있어요. 포도당끼리 포도당 요거 포도당과 포도당 사이가 베타 결합, 또 요 다음에 포도당과 포도당 사이도 베타 결합, 이렇게 해서 베타 결합으로만 쭉 연결된 거, 요걸 셀룰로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용을 할 때 요걸 끊어서 포도당으로 다시 만들고 포도당을 다시 산화시켜서 ATP라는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요 자르는 게 효소가 관여한단 말이에요. 효소. 우리 이제 효소 아밀레이스라는 효소가 있어요. 소화 효소 중에. 요 아밀레이스가 가서 탁 잘라주는 그런데 여기 알파 구조로 연결되어 있는 것만 자를 수 있어. 아밀레이스는. 베타는 못 잘라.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셀룰로스를 먹어도 소화가 안 되는 거죠. 셀룰로스를 먹어도. 그러니까 배추에 있는 긴 실타래기처럼 생긴 거, 감자에 있는 긴 실타래기 되어 있는 거, 고구마 이렇게 쪄서 먹더라도 가운데 실타래처럼 되어 있는 거 다 셀룰로스인데 그걸 열심히 먹는다 해서 포도당으로 분해해서 우리가 에너지원으로 쓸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냥 대변으로 그냥 나오는 거지. 그러면 왜 우리가 밥 먹을 때, 고기 많이 먹을 때 뭐 채소를 같이 먹어라, 그래야 변비가 안 걸린다, 이 얘기는 왜 나오냐? 변비라는 것은 대변이 대장에 오래 머물면 머물수록 우리 대장에서 물기를 쫙 빼가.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똥을 만드는 거예요. 대변을 만들어. 그런데 오래 머물면 머물수록 어떻게 될까요? 똥이 단단해지겠죠. 이렇게 단단해져 가지고 이제 똥구멍으로 잘 안 나오는 경우, 요거는 이제 우리는 변비라고 하잖아요. Constipation. 변비야 돼. 그러니까 변비가 안 되고 변을 원활하게 쉽게 보려면 적당히 물을 빨아들이고 좀 물이 남아 있어야 변이 몰랑몰랑해서 똥을 잘 누게 돼. 그러려면 이 대장에 머무는 시간이 짧을수록, 물을 못 뽑아내니까 충분히 시간이 안 되니까 짧을수록 쭉 빠져나와서 물기를 많이 머금겠죠. 그러면 우리가 식물체를 많이 먹게 되면 셀룰로스를 많이 먹게 되니까 셀룰로스는 우리 이 소화기관의 입장에서 보면 소화가 안 돼. 그러니까 빨리빨리 내보내려고 해. 이렇게 빨리빨리 연동운동을 해가지고 내보내려고 하니까 장에 머무르는 시간이 아무래도 짧아져. 장에 머무르는 시간이 짧아지니까 물기를 충분히 제거를 못했어. 그러니까 대변이 말랑말랑해서 똥 누는데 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섬유소를 많이 먹어라 하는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당류에는 그러니까 녹말과 글리코겐, 요거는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거고, 요 셀룰로스는 실은 구조물 만드는 데 쓰이는 거예요. 세포 벽을 만드는, 줄기, 나무 뭐 이런 거 만들 때 지지를 해야 되잖아요. 수십 메타 올라가는 나무 결국은 다 이 탄수화물, 소화가 안 되는 베타 구조로 되어 있는 셀룰로스 혹은 뭐 헤미셀룰로스, 무슨 뭐 여러 가지 또 셀룰로스의 종류에도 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셀룰로스. 오케이.
자, 요 그림은 지금 말토스 보여주는 거예요. 말토스. 우리 말토스, 맥아당 혹은 엿당 이렇게 얘기하는 이 말토스는 당 두 개가 붙어 있다고 그랬어요. 포당, 포당끼리 붙어 있어. 그러니까 이당류죠. 이당류. 포당, 포당 붙어 있다. 그럼 어떻게 결합되어 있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하나는 OH, 수산화기하고 요거는 수소하고 이렇게 붙이면서 쏙 빼버려요. 물 분자로 쏙 빼버려요. 요걸 이제 우리는 축합 반응이라고 그래. 축합 반응을 해서 이렇게 딱 묶어놔 버려요. 요걸 이제 이렇게 축합 반응을 통해서 딱 묶어놓은 것을 우리 공유 결합되어 있다. 그래서 잘 이제 안 끊어지죠. 이게 딱 안 끊어졌어. 요거를 우리는 말토스, 맥아당, 엿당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 오케이. 우리 이당류에 또 뭐가 있다고 그랬죠? 설탕도 있고 또 이당류에 젖당도 있어요. 자, 요 그림은 이제 뭘 보여주냐면 우리가 다당류 얘기를 하면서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라고 방금 전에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는 녹말, 식물들이 광합성에서 포당 열심히 만들면 포당을 세포에 저장할 때는 녹말의 형태로 저장을 한다. 우리는 이제 그걸 빼다 먹는 거죠. 쌀에 있는 녹말, 감자 고구마에 있는 보통 얘기하는 이제 전분이라고 하는 거, 녹말 다 포당이 쭉 연결되어 있는 녹말 분자 starch. 그 다음에 우리 몸도 포당이 남아돌면 길게 연결해서 간이나 근육에 저장해 놓는다. 어떤 형태로? 글리코겐 형태로. 요 두 번째 얘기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가지는 다 에너지원으로 쓰이는데, 세 번째 셀룰로스라는 게 있다. 셀룰로스는 식물들이 뭐 에너지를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어떤 구조물, 세포벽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줄기, 뿌리 이런 거 만들 때 튼튼하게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데 만든다. 요거는 셀룰로스다. 요것은 구조, 요거는 에너지. 이렇게. 네. 그러면 이 구조물을 이루고 있는 셀룰로스는 그러면 왜 소화가 안 되냐? 포당과 포당 연결해주는 그 결합이 베타 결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끊어지지가 않는다. 그래서 굉장히 탄탄하다. 그래서 이런 사슬이 여러 개 또 뭉쳐있고 또 다시 뭉쳐있고 하다 보니까 아주 튼튼한 밧줄이 되어버린 거죠. 이 밧줄이 얼기설기 연결이 돼가지고 결국은 식물 세포의 세포벽을 만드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우리 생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두 번째 물질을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